네, 안녕하세요. 소포스 한국 총판사 다우데이타 성소영입니다. 어, 오늘 발표는 제로 트러스트 개념과 소포스 ZTNA 솔루션에 대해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네, 파트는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어, Zero Trust와 Zero Trust Network Access는 무엇인가, 그리고 글로벌 보안 vendor인 소포스의 Zero Trust Network Access에 대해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파트는 Zero Trust와 Zero Trust Network Access입니다. 어, 기존의 접근 방식인 어, 클래식 네트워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legacy 네트워크에서 보면 Trusted Zone이라는 개념으로 이 안에 있으면은 안전하다고 여겨왔고, 결국은 사내망에 있으면은 신뢰할 수 있는 사용자, 장치 혹은 네트워크로 어, 간주해 왔습니다. 어, 사실 이 경계를 생각해 본다면은 쉽게 신뢰를 줄 수 없는 매우 위험한 환경입니다. 어, 특히나 이 존 안에 있다고만 아무렇게나 암묵적으로 신뢰를 하게 되면은 자격이 없거나 해킹을 당했거나 아니면은 경계 안에서 위험한 사이트에 접근했거나 어, 악성 파일을 다운로드 받는 행위, 이런 것들 때문에 호스트 장치 자체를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어, 사실 이런 네트워크 문제점이 계속해서 해킹이나 보안 사고들을 발생시키면서 그 문제점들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여전히 엄청나게 많은 네트워크 환경에서 어, 이와 같은 구성을 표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 과거의 접근뿐만 아니라 현재도 이러한 구성을 쉽게 신뢰하는 경우가 대다수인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서 시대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지난 이 년 동안 이 경계가 크게 무너졌습니다. 어, 삼, 사 년 전부터 Zero Trust가 다시 언급되기 시작하면서 보안의 트렌드가 되어가고 있었지만 어, 코로나로 시작된 재택근무가 이 개념을 더욱더 가속화시켰습니다. 어, 사용자는 trusted zone 안에 있지 않고요. 최근에는 재택근무를 기반으로 외부에서 방화벽도 없고 보안 솔루션도 없는 환경에서 원격으로 일을 하게 되고 사내 데이터가 외부에 저장되는 경우가 어, 흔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유비쿼터스 기반의 데이터가 많아지면서 어, SaaS 앱, 클라우드 플랫폼 같이 많은 데이터가 기업 경계 외부에 남게 되었습니다. 모든 데이터, device, 사용자가 어디에나 있는 환경으로 변하면서 기존의 모델 형태대로 어, 작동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네, COVID 상황이 이러한 환경 변화의 촉매가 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그 외에 제로 트러스트를 핫한 주제로 만든 이유는 생활 방식의 변화도 있습니다. 어, 우리는 현재 집에서 일하기도 아니면 외부에서 일을 하기도 합니다. 어, 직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더 이상 가는 공간이 아니라 일을 하는 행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네트워크 관점에서 새로운 업무 방법이나 행위를 기존 방식에 적용해 본다면 개인별 브랜치 오피스가 계속해서 추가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네, 조직 내에서 아이티팀은 하나의 지점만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관리를 합니다. 어, 대부분의 조직은 이렇게 원격 작업자들이 외부에 나와서 하나의 브랜치 오피스처럼 업무를 한다면 어, 이렇게 수백 수천 개의 지사를 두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 이러한 상황들은 엄청나게 많은 문제들을 이야기합니다. 한 개의 지사가 연결이 되고 onboarding을 시작하고 폐기를 하고 정책을 할당하고 이런 것들이 기존에도 어려움이 있었는데 수천 개, 수만 개의 근무자들이 하나의 지사화가 되면서 이 작업 자체가 큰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어, 네. 이렇게 브이피엔을 통한 재택근무로 전환되면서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네트워크가 어, 계속해서 확장되면서 랜섬웨어나 어떤 악의적인 행동의 공격 방향성과 매개체가 함께 생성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원격지 사용자가 브이피엔을 통해서 업무를 보게 되면은 원격지 사용자가 신뢰할 수 있는 구간, 어, 사내 네트워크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 내부 네트워크에 들어와 있으면은 내부 네트워크에 대한 모든 신뢰와 전체 액세스 권한을 암묵적으로 갖게 됩니다. 네, 사실 우리가 가진 홈 네트워크는 기업 네트워크의 동일한 수준을 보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모델 자체가 공격자한테는 매우 쉬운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설상가상으로 대부분의 여러 브이피엔 클라이언트 자체에 대한 취약점들이 발생하고 어, 공격자들이 이것을 악용하고 있습니다. 어, 원격 재택 근무는 해야 하지만 그 근무를 위해서는 암묵적인 신뢰를 주게 되고 취약점이 있다 보니 사내 네트워크가 해킹되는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런 기사들을 발췌해봤지만 이런 내용들은 어, 빙산의 일각이라는 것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네, 그래서 아이티인들은 뭐를 하고 있냐면은 많은 관리자들은 이 브이피엔에 대한 대체제를 검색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더 앞서 나가는 아이티인들은 오늘 소개드리는 지티엔에이를 준비하고 있고요. 네, 제로 트러스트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아졌습니다. 어, 여기에서 제로 트러스트가 뭐냐에 대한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제로 트러스트는 지금까지 보아온 기존의 네트워크 경계와는 다른 신뢰 모델입니다.
사내망에 연결되어 있다고 신뢰할 수 있다의 개념이 아니라 다른 사이버 보안 모델의 개념입니다. 어, 제로 트러스트 세계에서는 기업 내부 네트워크 또는 외부, 심지어 네트워크 자체에 관계없이 누구도 암묵적으로 신뢰받을 수가 없습니다. 각 장치, 각 사용자, 각 리소스는 고유한 세그먼트가 되고 각각의 소스에서 신뢰가 확인되고 검증된 후에만 데이터에 접속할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네, 또 중요한 것은 액세스가 허용된 후에도 언제든지 재검증되고 권한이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네, 사용자, 디바이스, 어플리케이션, 네트워크 이런 필수적인 리소스라든지 어, 미션 크리티컬한 업무를 위한 인프라들은 자신만의 경계를 갖고 계속된 인증과 검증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제로 트러스트가 복잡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어, 실제로는 매우 간단한 정책입니다. 어, 사용자를 계속해서 확인하고 디바이스의 유효성을 검사하고 접속하는 곳에 대한 접속 권한이나 어플리케이션 권한을 부여받는 어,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어디에 있든지 아무것도 신뢰하지 않고 모든 것을 확인하고 검증한다의 의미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뢰는 매번 얻어내는 것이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지티엔에이는 무엇이냐? 제로 트러스트 환경에서 사용자를 어플리케이션에 안전하게 연결하는 솔루션을 얘기합니다. 네트워크 접속을 허용하거나 tunneling을 설정하기 전에 정책에 따라서 아무것도 신뢰하지 않고 모든 것을 새로 확인하는 환경을 의미하고요. 실제로 개별 장치들은 접근에 대한 각각의 경계값이 되고 연결이 된 후에도 사용자와 장치를 어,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평가하게 됩니다. 어, 네, 그래서 브이피엔의 대체제로 지티엔에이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어, 지티엔에이는 브이피엔과 동일한 점이 많습니다. 어, 지티엔에이는 브이피엔의 상위 호환 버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블랙베리와 아이폰을 통해서 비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최근에 그 아이티 공부하시는 분들은 블랙베리가 뭔지 모르실 수 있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엄청나게 각광받던 휴대폰이었습니다. 어, 이천칠 년에 블랙베리가 처음 각광받던 시대에 어, 아이폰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인기가 많은 아이폰이 이천칠 년에는 블랙베리의 점유율을 어, 이기지 못했습니다. 마치 지금 브이피엔과 지티엔에이의 현 상황을 비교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브이피엔을 연결한 예제를 보겠습니다. 어, 브이피엔을 통해서 네트워크 연결되면 네트워크 다른 시스템에 대한 접근 권한을 갖게 되고 어, 신뢰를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내부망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점들이 브이피엔의 가장 큰 리스크고, 게다가 브이피엔에서 장치 상태는 고려조차 되지 않습니다. 어, 만약 원격지 장치가 해킹을 당했거나 아니면 랜섬웨어에 감염됐거나 malware를 탐지했을 때 이 장치에서 어떤 행위가 일어날지도 모르는데 이미 신뢰하고 있기 때문에 랜섬웨어 공격의 가장 이상적인 공격 대상이 돼버립니다. 어, 지티엔에이는 완전히 다르게 작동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신뢰를 받는 대신에 사용자와 어, 사용자의 장치는 지속적으로 신뢰를 얻어야 됩니다. 기기의 상태가 어, 정책의 일부가 될 수도 있고요. 기기가 해킹을 당했거나 공격으로 인해서 손상이 됐을 때 정상화 될 때까지 그 장치는 접속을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브이피엔과 가장 큰 차이점은 지티엔에이가 사용자를 특정한 어플리케이션이나 시스템에만 연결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어, 에스에스엘 브이피엔이나 브이피엔 클라이언트를 사용하면은 네트워크 자체를 턴키로 들어와서 접근할 수 있던 것에 비해 지금은 지티엔에이 같은 어떤 서버에 대한 아니면은 어떤 어플리케이션에만 접근할 수 있도록 전체 네트워크에 접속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일부 원하는 것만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이제 지티엔에이를 사용하게 되면 장치가 공격에 의해서 손상되었을 때 정책을 통해서 기업 네트워크의 어플리케이션이나 데이터에 접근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lateral movement, 즉 사내 내부 이동 공격에 발판이 되는 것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티엔에이는 브이피엔보다 훨씬 더 나은 보안을 어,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어, 브이피엔의 이슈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브이피엔은 이제 네트워크가 해커한테 끊임없이 공격을 당하게 되더라도 어, 어떤 인증을 할 수 없게 설계되었습니다. 접속을 하게 되면은 모든 것을 주거나 아니면 관리자는 그 해커 때문에 모든 것을 뺏어야 되는 광범위한 권한을 제어해야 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어, 게다가 어플리케이션 기반의 접근 제어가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이것을 브이피엔에서 구현하겠다라고 한다면은 아이티팀은 어, 너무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합니다. 어, 거기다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 내부 이동, 즉 lateral movement가 너무 쉽게 발생하기 때문에 어, 더 위험한 환경이 돼버리고요. 이런 각각의 연결되는 포인트들이 취약점을 보유하고 있어서 만약에 랜섬웨어 공격이 들어온다, 이럴 때는 브이피엔이 랜섬웨어 공격의 매체가 되기도 합니다.
어, 네, 또 어, 브이피엔 게이트웨이로서 단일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단일 포인트를 갖게 됐을 때 네트워크에 대한 중복된 트래픽을 사용하게 됩니다. 어, 브이피엔을 지티엔에이처럼 설정해서 사용하게 되면 외부에서 인터넷을 할 때 사내망에 접속했다가 다시 외부로 나가게 되면서 트래픽 비용이 두 배, 세 배로 발생을 하기도 하고요. 어, 각각의 device나 compliance 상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 장치에 대한 안정성 검증도 불가능하게 됩니다. 어, 또 추가로 네트워크 단의 트래픽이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 단의 상태나 통찰력, 어떤 가시성을 가질 수도 없게 되고요. 음, 또 마지막으로 지티엔에이와 같이 브이피엔을 원격지 사용자와 어플리케이션 연결을 위해 어떤 서버에 혹은 어떤 포트에 할당하게 되면 모든 포트와 연결 지점을 분석을 하고 정책화해야 되는 아이티팀의 노력과 시간, 이런 리소스들이 엄청나게 소모되게 됩니다. 네, 반면에 지티엔에이는 브이피엔에 비해서 많은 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어, 각각의 사용자, 장치, 앱, 장치 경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암묵적인 신뢰를 주지 않고 음, device 상태를 확인하고 상태를 기준으로 접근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 내부, 외부 모두 접근이 가능하고요. 거기다가 연결성이 매우 편리합니다. 신규 사용자, 아니 뭐 신규 입사자 이런 것들을 새롭게 등록을 하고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이 추가됐을 때 이러한 리소스를 추가하는 것도 쉽고 더 가볍고 더 clean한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지티엔에이가 기업과 조직의 트렌드인 이유입니다. 어, 첫 번째로는 원격지 근무자를 위한 안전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지티엔에이는 원격 근무자가 앱과 데이터에 안전하고 원활하게 접속할 수 있도록 기존 원격 브이피엔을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세분화된 어플리케이션을 들 수 있는데요. 이런 마이크로 세분화는 암묵적인 신뢰를 제거하고 어플리케이션이 내부 어, lateral movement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랜섬웨어와 위협의 차단인데요. 매우 일반적인 공격 방법의 근본 원인을 제거해서 랜섬웨어 그리고 뭐 기타 위협이 네트워크를 장악하지 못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번째로는 앱과 사용자의 신규 설정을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새로운 앱을 빠르고 안전하게 설정하고 사용자와 장치를 쉽게 등록, 해제하고 어플리케이션 상태와 사용에 대해서 통찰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어, 지티엔에이에서 어플리케이션을 어떻게 제어하는지, 무엇을 제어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회사가 자체적으로 호스팅하는 어플리케이션이나 데이터 아니면 시스템에 대한 액세스를 제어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데이터 센터의 서버 아니면은 호스팅 공급자 또는 어, 에이더블유에스와 같은 public cloud의 서버가 있습니다. 다만 어, 제어할 수 없는 적합하지 않은 어플리케이션들이 있는데요. 엠삼육오, 세일즈포스 이런 것 같이 SaaS 기반의 완전하게 public한 응용 프로그램들입니다. 이런 응용 프로그램들은 어, 제공하는 제조사가 어플리케이션을 직접 보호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지티엔에이와는 맞지 않은 솔루션입니다. 네, 이런 사스형 응용 프로그램들은 흔히들 아시는 웹 컨트롤 아니면 뭐 캐시비가 적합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파트입니다. 어, 소포스도 ZTNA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소포스는 백신과 방화벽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유명한 제조사입니다. 특히나 가트너 endpoint 부분 어, 십삼 년 연속 리더 자리를 유지하고 있고요. 에이전트 기반의 네트워크 솔루션으로서 지티엔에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소포스 지티엔에이는 다음과 같이 작동을 합니다. 어, 제조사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어떤 vendor들은 클라우드에서 트래픽을 전부 받아서 내부망까지 접속시키는 이런 방식이 있고요. 이런 경우 latency가 발생도 하기도 하고 클라우드 네트워크 트래픽을 사용해서 추가 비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소포스에서는 클라우드로 가거나 아니면 데이터 센터로 가거나 이렇게 게이트웨이 자체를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어, 그래서 중복된 네트워크를 사용하지 않도록 설정할 수도 있게 해줍니다. 네, 왼쪽에 보이시는 게 클라이언트, 어, 신원 확인 부분이고요. 오른쪽 지티엔에이 게이트웨이로 클라우드나 아이디씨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가운데 소포스 센트럴이라는 단일 콘솔 플랫폼이 있는데요. 여기서 모든 정책이나 어, 게이트웨이에 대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결국엔 이렇게 저희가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어, 클라이언트 부분은 저희가 단일 클라이언트로 소포스 전 제품을 이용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센트럴은 소포스 전 제품을 하나의 콘솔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제공드리는 사스형 클라우드 콘솔입니다. 네, 세 번째로는 어, 이렇게 지티엔에이 게이트웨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클라우드와 legacy 서버를 선택해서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클라이언트와 어, Central과 게이트웨이 플랫폼은 아래와 같이 지원을 합니다. 이런 클라이언트의 경우 현재는 윈도우를 지원하고 차후에 맥 그리고 모바일 장치를 지원할 예정에 있습니다. 어, Sophos Central의 경우에는 인증 서버를 동기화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는 Azure 에이디와 Okta를 지원하고 있고요. 차후에는 이러한 인증 매체를 추가 지원할 예정입니다. 어, 세 번째로는 지티엔에이의 게이트웨이인데요. 어, 클라우드에서 사용 타입으로 소프트웨어 타입 그리고 VMware 타입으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어, 현재는 이렇게 두 가지만 제공드리고 있지만 차후에 Azure, 뭐 Hyper-V, Nutanix, 지씨피 등 어, 추가 제공 예정에 있습니다. 네, 현재 지원하는 이 두 게이트웨이는 모두 세 개, 여섯 개, 아홉 개의 클러스터를 기반으로 에이치에이 이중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소포스는 Synchronized Security라는 보안 개념이 있습니다. 어, 소포스가 사실은 지티엔에이뿐만 아니라 차세대 백신, 어, 차세대 방화벽, encryption, 이메일, 소포스 스위치, 그리고 뭐 에이피, 엠디알 이런 보안 관제까지 솔루션 서비스를 모두 갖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각 제품들이 연동되는 보안을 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이피는 차세대 백신을 의미합니다. 이를테면 지티엔에이와 이피가 연동될 경우에 어, 이피에서 malware를 탐지하거나 랜섬웨어를 탐지했을 때 endpoint가 랜섬웨어와 malware를 제거하기 전까지 어, ZTNA 솔루션이 사내망에 접속하지 못하도록 하는 기능을 정책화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장치 상태를 공유해서 자동화된 보안을 제공드리고 있고요. 여기서 보면은 지금은 지티엔에이와 endpoint를 말씀드렸지만 방화벽과 endpoint 아니면은 방화벽과 이메일 이런 식으로 연동되는 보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소포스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기도 하고요. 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티엔에이는 소포스 Central을 통해서 관리됩니다. 어, 지티엔에이와 Central을 통해서 Synchronized Security에 대한 이점을 가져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Zero Trust의 보안 원칙인 지속적인 아이디에 대한 검증, 그리고 상태 상, 장치 상태에 대한 검증을 위해서 어, Sophos Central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추가로 장치 상태 값에 따라서 랜섬웨어와 malware 공격을 당했을 때 장치 상태가 정상적이지 않다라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장치 자체를 격리시키는 기능도 이곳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Sophos Central 화면입니다. 이런 SaaS 기반의 보안 management tool이고요. 모든 관리가 Sophos Central에서 이루어집니다. 어, 모든 ZTNA 정책, 어플리케이션, 게이트웨이 관련 경고, reporting에 대한 액세스, 어, 게이트웨이, 뭐 정책 및 아이디 제공자에 대한 설정 및 구성을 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차세대 백신, 차세대 방화벽, 이러한 것들도 모두 Sophos Central에서 정책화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네, ZTNA 클라이언트는 Intercept X와 함께 단일 에이전트로 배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나의 에이전트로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사용한다는 것은 실제로 엄청나게 큰 장점입니다. 어, 이런 모든 글로벌 vendor들이 하나의 에이전트로 줄이려는 노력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근데 소포스는 유일한 선두주자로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어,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디엘피, 뭐 매체 제어, 안티 랜섬웨어, 딥러닝, 아니면은 어플리케이션을 제어한다든지 디스크 암호화, 또 오늘 소개드린 지티엔에이까지 하나의 에이전트로 제공드리고 있고, 이를 통해서 어, 단일 에이전트에서 엄청나게 많은 compliance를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이러한 기능들은 실제로 업무를 담당하는 아이티팀에서 매우 좋은 반응을 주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간소화된 배포로 하나의 에이전트로 신입 직원을 위한 새 시스템을 쉽게 배포할 수도 있고, 직원이 퇴사할 때 시스템 자체를 어, 폐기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이 통합되고 어, 관리되기 때문에 모든 작업이 간소화됩니다. 네, ZTNA 라이센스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ZTNA 게이트웨이 배포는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어, 컨트롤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SaaS 기반의 Sophos Central에서 진행할 수 있게 되고요. 어, 화면에 보이듯이 현재는 VMware 이에스엑스아이와 에이더블유에스의 ZTNA 게이트웨이를 구축하고 어, 제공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가이드 드리고 있습니다. 네, Sophos 지티엔에이는 신규 어플리케이션을 신속하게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어, 미리 사전에 세팅되어 있는 웹 어플리케이션을 선택을 해서 아이피 값이나 어, 아니면 포트 번호를 입력해서 설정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어, 화면에 보이시는 에스에스에이치, 알디피 같은 어, 많이 사용하시는 서비스의 경우에 미리 템플라, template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수 선택만으로도 설정을 하고 사용할 수가 있어서 구축하는데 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아이디 확인과 정책 확인이 간단합니다. Azure AD 그리고 Okta를 쓰고 계시다면은 바로 연동을 해서 어, 클라이언트 아이디, 뭐 tenant 아이디 이렇게 필수 정보들만 입력을 하면은 어, Sophos Central과 Azure AD, Okta가 연결이 돼서 어, 인증을 위한 인증 서버 준비가 끝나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관리자분들은 기존에 사용하던 아이디, 패스워드 아니면은 인증 정책을 그대로 가져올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정책 설정 화면인데요. 어, ZTNA 설정에서 리소스에 적용할 정책을 추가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정책을 통해 사용자에게 리소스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제공을 하고 아니면은 액세스 조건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어, 앞에서는 계속 에이전트 형태를 설명드렸는데 에이전트 형태의 제품 구성 방식과 agentless 형태의 어, 제품 구성이 가능하고요. 어, 장치 상태값에 따라서 어떻게 접근을 허용할 것인지 간편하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네, reporting 및 대시보드 화면인데요. 어, 어플리케이션에서 접근하는 장치에 문제가 발생했거나 아니면은 게이트웨이 자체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하나의 관리 페이지에서 모두 확인이 가능하고 어, 세부 내용까지 기록됩니다. 네, 여기 화면에서는 지티엔에이에 대한 내용만 나왔는데요. 이 관리 페이지는 소포스 전 제품에 할당되기 때문에 사용자 백신에 문제가 생겼거나 다른 문제, 다른 제품에 문제가 생겼을 때도 모두 여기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어플리케이션 reporting 부분인데요. 어, 막상 이 지티엔에이를 구축을 하고 뭐 백신을 구축하고 소포스 제품을 쓰면은 어떤 어플리케이션에서 가장 트래픽이 많이 사용됐는지, 아니면은 어떤 문제가 가장 많은지, 아니면은 어떤 사용자의 접근이 제일 많았는지 궁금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 Sophos Central에서는 어, 이러한 reporting의 가시성을 최적화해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네, Central 페이지인데요. 이 Central 페이지에서는 장치의 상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티엔에이는 어, 장치를 검증하기 때문에 장치의 상태도 중요한데요. 어, 또 추가로 말씀드렸던 Synchronize Security 기능에서도 이 장치의 상태값을 사용합니다. 만약에 사용자 피씨가 랜섬웨어에 감염됐거나 아니면은 malware를 삭제하지 못한 경우에 빨간색 경고 상태에 머물게 되고요. 그때는 지티엔에이에서 제공하는 어플리케이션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설정이 가능합니다.
네, 왜 소포스 지티엔에이가 더 나은 보안인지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소포스는 글로벌의 모든 vendor 중 유일하게 차세대 백신과 어, 지티엔에이를 하나의 에이전트로 제공드리고 있고, 장치 상태값을 공유해서 정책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어, 또한 하나의 에이전트를 통해서 여러 가지 compliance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네, 추가로 이렇게 소포스 제품 간에 사용 가능한 Synchronize Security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손상된 장치가 리소스에 연결되지 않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하나의 단일 콘솔로 단일 에이전트를 제공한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큰 어, 장점입니다. 네, 소포스가 국내에는 이제 이름을 알리기 시작을 했는데요. 어, 현재 글로벌에서 많은 자료들과 커뮤니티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어, 소포스 닷컴에 한번 어, 방문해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검색창에 구글에 소포스를 검색해 주셔도 좋습니다. 어, 국내에서 만약에 추가 문의가 있으신 경우에는 sophos 골뱅이 다우데이타 점 씨오 점 케이알로 문의 주시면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랜 시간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 발표가 끝난 이후에 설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설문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는 추첨을 통해서 스타벅스 기프티콘과 치킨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메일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우데이타 성서용이었습니다.